이. 부절제의 발단. 사단은 인류가 가장 손쉽게 범할 수 있는 악행을 모색하기 위해 타락한 천사들을 소집했다. 저마다 이런저런 안들을 발표했지만 결국 사단이 하나의 방안을 생각해냈다. 바로 포도, 밀을 비롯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식물을 독성으로 바꾸어 인간의 분별력을 사단이 정복하고 사람들이 온갖 형태의 죄악을 범하게 하는 것이다. 왜곡된 식욕을 통해서 세상을 부패케 하고 사람들에게 주정음료를 마시게 하여 점점 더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했다. 사단은 온 세상이 하나님을 등지게 하는데 성공했다. 그는 하나님께서 사랑과 자비로 주신 복들을 치명적인 저주로 바꾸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술과 담배를 갈망하는 욕구를 채워넣었다. 인간 본성 가운데 없었던 이런 욕망이 수백만 명을 멸망시켰다. 원수가 사용하는 전략의 비밀. 어떤 종류의 부절제든지 그것은 감각기관을 마비시키고 뇌신경의 활력을 약화시키므로 영원한 사물을 분별하지 못하고 평범한 것과 같은 차원에 놓이도록 한다. 드높은 목적을 위해 고안된 정신의 높은 능력들이 비열한 정욕의 노예로 전락한다. 만일 우리의 생활 습관이 올바르지 못하면 우리의 정신적, 도덕적 능력도 강해질 수 없다. 이는 신체와 도덕성 사이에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이다. 전신의 모든 조직과 연결되어 있는 뇌신경은 하나님께서 사람과 교통하며 그의 깊숙한 내적 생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유일한 매개체이다. 신경계통의 전류순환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생명력을 감소시키며 그 결과로 마음의 감수성이 무디게 된다. 사단은 인류를 그의 통치 아래에 두기 위해 끊임없이 경계한다. 그는 식욕을 이용해서 인류를 단단히 붙잡고 있다. 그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이를 자극하려고 한다. 구속의 계획을 파멸시키려는 사단의 술책. 사단은 그가 맨 처음 반역을 시작한 이래 계속 하나님의 정부와 싸워왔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하는데 성공한 이 교활한 원수는 더욱 담대해졌다. 그래서 그는 하늘의 천사들 앞에서 그리스도께서 인성을 취하시고 나타나실 때에는 자기보다 약할 것이므로 자기의 힘으로 그를 정복할 것이라고 거만하게 자랑했다. 그는 에덴 동산에서 식욕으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을 때 그들이 자기의 유혹에 저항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우쭐해졌다. 그는 고대 세계의 주민들을 동일한 방법으로, 즉 저열한 식욕과 왜곡된 정욕으로 정복했다. 식욕의 만족이라는 수단을 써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뜨렸다. 사단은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아들도 자신의 능력에 대항할 수 없었으며 그가 사랑하여 선택한 백성들을 가나안에 인도할 수 없었다고 자랑했는데, 이는 애굽을 떠났던 대부분의 사람이 광야에서 죽었기 때문이었다. 또한 온유한 사람 모세를 유혹하여 하나님께 돌릴 영광을 스스로 취하도록 유혹하였다. 하나님의 특별한 총애를 받았던 다윗과 솔로몬도 식욕과 정욕에 탐닉하도록 유혹하여 하나님의 불쾌하심을 초래했다. 그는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구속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목적도 좌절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호언장담했다. 오늘날 그가 사용하는 가장 효과적인 유혹. 사단은 그가 그리스도께 했던 것처럼 사람들에게도 식욕에 탐닉하도록 강력하게 유혹하고 있다. 그는 이 문제로 사람들을 정복할 수 있다는 자신의 힘을 잘 알고 있다. 그는 에덴 동산에서 식욕으로 아담과 하와를 정복했고 그로 인해 그들은 더없이 행복했던 보금자리를 잃었다. 아담의 타락으로 이 세상에 불행과 죄악이 얼마나 만연하게 되었는가. 모든 도시가 이 땅에서 사라지기도 했는데 이는 그들의 비열한 범죄들과 포악한 죄악들로 인해 우주의 한 오점이 되었기 때문이었다. 식욕의 방종은 그들이 범한 모든 죄의 기초였다. 식욕을 통하여 사단은 사람의 정신과 생애를 지배했다. 더 살 수 있었던 수많은 사람이 요절하여 무덤으로 들어갔거나 신체적, 정신적, 영적 파멸 상태에 이르렀다. 그들은 좋은 능력을 소유했었지만 그 모든 것을 식욕의 만족을 위해 희생시켰고 식욕은 정욕의 목에 고삐를 메어 그들을 끌고 갔다.
사단은 파멸시키는 사업에 성공함. 사단은 인류가 고통과 불행 속으로 점점 더 깊이 빠져들어가는 것을 보고 기뻐 날뛴다. 나쁜 습관이 몸에 배고 신체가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은 건전한 사람처럼 열심히, 꾸준히, 그리고 순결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병든 몸은 두뇌에 영향을 끼친다. 우리는 정신으로 주님을 섬긴다. 머리는 몸의 수도이다. 사단은 인류가 자신을 멸망시키고 또한 서로 상대방을 멸망시키는 습관에 빠지도록 유도함으로써 세상을 멸망시키는 사업에 성공하고 있다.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봉사를 약탈하고 있다.